안녕. 나 참. 따라올 수 있겠어?
나이는 오백 년쯤 세다 잊어버렸어. 저런, 벌써 지쳤단 말이냐?
너에게 도움이 되고 싶은데 이거면 충분할까? <laughs> 재미있는 이야기인데? <laughs>
네 죄의 깊이가 궁금하지 않아?
<laughs> 두려워해? 내가?
<laughs> 나는 너와 함께라면 그림자가 더 강해질 것 같아. <laughs> 이젠 혼자가 아니야. 나, 아니, 우리들이 널 도와줄게. 다들 분발해주지 않겠어? 내가 힘을 좀 보태어볼까?
안녕이라. 딱히 안녕하진 않은데. 총알 한 발이면 충분해.
멋진 분을 뵙게 되어 영광입니다. 조금 부족한 것 같군요.
<laughs> 모두 만나서 반가워. 왜, 지금 나 질투하는 거야? <laughs> 안녕. 만나서 반가워. 난 미호라고 해. 한참 멀었네.
난 베라라고 해. 만나서 아주 기뻐. 아, 그거밖에 안 돼? 아, 이게 뭐야.
저와 친구가 되어주실 수 있나요? 음, 그런 재미없는 농담은 처음 들어봐요.